냥이 세 마리가 한 집에 있냐. 유타냥, 새우냥, 당근냥. 유타냥은 멋져냥, 새우냥은 무섭냥, 당근냥은 너무 귀엽냥. 냥냥냥냥 나 이쁘냥.
아으! 잠깐만, 어? 왜 계신 거지? 잠깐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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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잠깐만! 안 돼! 잠깐만! <laughs> 왜 계신 거야? 왜 계신 거야? 왜 계신 건데? <laughs> 왜 하필 이런 거 할 때 계시냐고, 왜? 아, 나중에 2부 할 때 퍼즐 풀고 할 때 나오시지 왜 지금 계신 거야? 왜 계신 거야? <laughs> 아! 난 죽었어! 응. 어. 어. <laughs> 아, 파크모님 왜 계신데요? <laughs> 아, 왜 계신 건데? <laughs> 아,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오셨군요. 뭔가 재밌어 보이는 꿀잼이 보이길래, 아, 썸네일에 저거 보였나 보다. 세상에나. <laughs> 아, 제가 이걸 하게 된 계기 자체가 <laughs> 어. <laughs> 네, 제가 원래 화목토만 방송을 하는데 이번 주는 화수목금토일 다 방송을 한다 하고, 그날 방송 한번 할 때 애교 한번 하는 걸로 하자 한 다음에 용서를 좀 빌었거든요. 네, 제가 <laughs> 고의적으로 30분을 지각했습니다. 네, 저분의 생방송을 더 보기 위해서요. <laughs> 물론 그런 짓 하면 안 돼요. 제가 정신이 나갔어가지고요. 그런 짓 하면 안 되는데요. <laughs> 네, 하드코어 야생이 너무 재밌더라고. 이러면 안 돼요. 네, 정말, 정말 큰 죄기 때문에요. <laughs> 예. 저도 지금 이렇게 하면서, 아, 정말 다시는 지각 안 해야겠다, 이러고. <laughs> 그러고 있는데 왜 계시냐고, 그니까. <laughs> 아, 나 앞으로 이거 할 때 화면 까맣게 해놓고 안 할래, 그냥. 화면 까맣게 해놓고 채팅창만 보이게 하고 그냥, 어? 아, 글자 안 보이게 할 거야. 나 진짜, 아우, 아우, 나, 내 인생은 망했다. 아니, 왜 계신 건데? 왜 계신 거냐고. <laughs> 아, 매주 이틀 한 번씩 방송. 이틀 한 번씩 방송은 원래 하던 거 아니었나? 어라? 조용히 하세요. 다들 조용히 해. 조용히 해! <laughs> 로이님 반갑습니다. 유하 어서와요. <laughs> 마피아는 고개를 들어주세요. 반갑습니다. 어서와요. 아, 치지직이 지금 내 방송 보는 사람들이 누구누구인지 바로 안 보이니까. 아, 갑자기 나 게리가 보고 싶어졌어요. <laughs> 게리의 파란 장미가 좀 보고 싶어졌어요. <laughs> 아무튼 파크모님, 아까 보신 거는 기억에서 지우시길 바랍니다. 알겠죠? 음흠. <laughs> 내가 내 본진한테 이런 얘기 해도 되는 거예요, 근데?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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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기거리 만든다고요? 아, 몸에 힘 싹 빠진다, 진짜. 왜 할 때 오냐고, 왜. <laughs> 전굴 때면 몰라. 아니, 그때 와도 좀 안 좋긴 한데. <laughs> 다 끝나고 2부 할 때 오시면 좋잖아. 왜 할 때 당시에 계신 건데. 아, 정말. 손에 쥐어주고 싶은데 뭔가 그림이 안 나온다. 이쁘게 안 나온다. 당근, 당근. 와. 와, 저 오늘 인생이 무너졌어요, 여러분. 야호! 멋있다. 야. <laughs> 야호. 아우, 저거 왜, 아우, 어우, 저거 왜 뜨는 거야? 어우, 컨트롤 Z 잘못 눌렀어. 어우, 그냥. 저리 가, 임마. 어? 야호, 클립이다. 이러고 있네. 야호, 클립이다. 어? <laughs> 어, 됐다. 텍스트 바뀌었다. 오케이. 아. <laughs> 다시 보기 나오겠지? 솔직히